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오셔서 함께 해주신 우리 다육마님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도 어, 예쁜 아이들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일 번은 서인경 화분 가장 작은 아이들이죠. 어, 아담 사이즈, 우리 음, 작은 포트 아이들, 빨간 포트 아이들 하나씩 딱 들어가서 심으면 좋은 그런 사이즈의 어, 화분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와져 있고요. 어, 유약 처리 안 돼 있어서 물마름 좋은 아이들 중에 하나죠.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여기도 보시면 색감들이 너무 고급지죠? 이렇게 보시면 하나같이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는 어, 어, 색감은, 바디 색감은 동일하게 드리고요. 어, 앞에 있는 코사지는 조금씩 어, 다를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요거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칠 점 칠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이렇게 예쁜 아이들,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어, 다리는 네 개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랍니다. 네, 이렇게 예쁘죠? 요거는 개당 구천 원씩 여섯 개입니다. 오십사, 오만 사천 원인데요. 꼬리띠기에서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일 번이었습니다. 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바이스 공방분이죠. 어, 요 아이들은 이렇게 요거 아주 예쁜 푸들인가요? 이렇게 예쁜 아이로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 하나 들어갔고요. 요거는 제가 모아서 했기 때문에 오늘 요거 조금 할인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나무에 예쁜 꽃이 딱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그 다음에 요거는 바구니, 꽃바구니죠. 꽃바구니로 되어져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거, 요거 다 큰 아이들이에요. 사이즈 작은 아이들 아닙니다. 요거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음, 내경 전체 사이즈도 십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아이. 요거는 원형이에요. 원형인데요. 요건 구 점 칠 센티미터 정도, 전체 사이즈는 십 점 팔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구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건, 여기 바이스 공방분은 다리도 굉장히 깔끔하게 빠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죠. 이 아이는 사이즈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 합식해서 놓고 군생 아이들 심어 놓으면 참 예쁘죠? 요건 십 점 칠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요거는 무조건 이만 사천 원씩이에요. 할인하면 안 되는데요. 요거 딱 한 세트 남아있고 제가 모아, 모아서 드리기 때문에 요거 칠만 이천 원인데요. 육만 원에, 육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이었습니다. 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서연공방 화분이죠. 요 화분은 진사라고 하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어, 색감도 그렇지만 굉장히 깔끔하게 이렇게 나왔어요. 요 진사는 색감을 입힌 게 아니라, 어, 이런 화학을, 어, 물감을 이렇게 타가지고 한 거기 때문에 색감이 다 들어가 있답니다. 그리고 똑같은 아이들이 없어요. 이렇게 색감이 어떤 거는 조금 진하고 어떤 거는 조금 흐리고 하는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똑같이 되어져 있는 요 진사고요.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칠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어, 우리 베란다에서 딱 쓰시기 아주 좋죠. 작으면서, 어, 여러 개 공간 작을 때 이렇게 작은 한, 어, 화분 사용하시면 두루두루 많이 사용하실 수 있죠. 우리 다육마님들 다육이에 대한 욕심이 굉장히 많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작은 아이들 딱 하나씩 심어놔서 앞에다가 딱 놓으시면 예쁜 그런 아이들이에요. 요거 칠천 원씩 일곱 개입니다. 그러면 사만 구천 원이죠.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이었습니다. 네, 사 번입니다. 사 번도 서연공방 신제품으로 나온 이렇게 예쁜 아이들, 작은 사이즈예요. 이것도 앞에다가 딱 하나씩 놓으시면 예쁜 그런 아이들이죠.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바디가 하얀색이어서 더 또 깔끔하게 아이들을 이렇게 심어 놓으시고 보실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앞에는 장미로 되어져 있고요. 예쁘게 되어져 있죠. 장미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네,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죠. 그래서 색감은, 어, 네 가지 칼라, 빨간색, 노란색, 보라색, 파란색 <laughs> 이렇게 했고요. 하나씩 좀 더 넣어드려서 이렇게 세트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돼서 일곱 가지, 일곱 개죠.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팔 점 삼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요 칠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요거 개당 칠천 원씩 일곱 개에 사만 구천 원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사 번이었습니다. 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이렇게 예쁜 우리 장미 화분이죠. 아주 예쁘면서 하얀 바디, 유약 처리 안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죠. 이렇게 색감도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네, 음, 너무 가볍고요. 가벼우면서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 유약 처리 안 되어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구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십 점 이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요. 여기 밑에 엉덩이 부분이 좀 넓고요. 여기 목 라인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다육마님들 딱 심어 놓으면 안정감 있고 바디가 또 하얀색이기 때문에 더 깔끔한 스타일. 그 다음에 이렇게 예쁜 장미가, 요즘 장미의 계절이죠. 이렇게 장미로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 요거 개당 만 오천 원씩 네 개에 육만 원인데요. 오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이었습니다. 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오 번과 똑같은 아이인데요. 어떻게 틀리냐면요. 요거 아까 오 번이었어요. 요거는 육 번이죠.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한 삼분의 이까지, 삼분의 이 정도 차이가 나는 이렇게 크기가 그런 요런 아이들이에요. 요런 아이들은 에오니엄 속 작은 아이들 딱 심어 놓으시기에 아주 예쁘죠. 이렇게 약간 농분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스타일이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 요것도 바디가 하얀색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또 깔끔하게 우리 에오니엄 속 작은 아이들 아니면, 어, 우리 목대에 있는 아이들 딱 심어 놓으시면 아주 예쁜 그런 아이들이죠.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십삼 센티미터, 전체는 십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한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앞에 이렇게 물구멍 잘 되어 있죠. 어, 색감은 이렇게 빨간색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연한 보라색으로 되어져 있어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다리도 그리고 유약 처리도 별로 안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죠. 요거는 개당 이만 오천 원씩 네 개 하면 십만 원인데요. 오늘 제가 요거 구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육 번이었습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수목화분이에요. 수목화분. 요번에 이렇게 새롭게, 어, 요런 몇 아이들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매화꽃 같은 이런 식으로 아주 이쁘게 나왔죠. 어, 수목화분 하면은 유약 처리가 전혀 안 돼 있어 가지고 물마름이 굉장히 좋은 화분 중에 하나고요. 어, 우리 다육마님들이 늘 말씀하시더라고요. 질리지 않는 화분 중에 하나라고 말씀하시고요. 요즘 들어서 이렇게 수목화분이 조금 가벼워졌어요. 옛날에는 좀 묵직했던 그런 반면에 요즘은 이렇게 새롭게 나오면서 조금 가벼워져 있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거 딱 하나씩 예쁜 아이들 딱 하나씩 심어놓기, 군생 심어놓기 예쁘죠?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구 점 칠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팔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 물구멍 잘 되어져 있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색감은, 어, 다 틀리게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아유, 선이 짧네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는 개당 팔천 원씩이에요. 사이즈도 굉장히 커졌는데 불구하고 앞에 이렇게 예쁜 코사지까지 되어져 있는데도 가격은 아주 착하게 팔천 원씩 여섯 개 사만 팔천 원이죠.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칠 번이었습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은요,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한번 우리 세트를 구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골라 쓰는 재미 있죠? 요거는 예은화분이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거 사이즈 좀 큰 아이들이죠. 이렇게 조금 사이즈 큰 아이들. 요거 예은화분 요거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 전체 사이즈는요, 십 점 칠, 십일 점 칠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요, 어, 거의 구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요. 저도 요 화분은 많이 쓰는데 아주, 어, 사용하시기 좋죠. 물구멍 잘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요거는 개당 제가 만 이천 원씩 해서 이만 사천 원 <laughs> 해드리고요. 요거는 수목분이에요. 수목분 사각. 사각에다가 여기 직사각이죠. 이렇게 정사각이 아니라 직사각으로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요거는요, 사이즈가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 옆으로도요, 팔 센티미터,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 두 개, 개당 만 원짜리 두 개, 이만 원이고요. 요거 아, 이거 떨어졌네요. 요거 서인경 화분이죠. 우리 다육마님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셨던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예쁜 서인경 화분 투톤, 요거 쓰리톤으로 되어져 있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는요, 구 점 오 센티미터, 전체 사이즈는 십일 점 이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십 점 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아이들. 요거는 개당 만 원이에요. 요거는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더 재드릴게요. 어, 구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요, 십일 점, 아니, 십 점 팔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구 점 팔 센티미터, 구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아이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요, 개당 만 원씩 이만 원, 요거도 만 원씩 이만 원, 요거는 만 이천 원씩 이만 사천 원, 육만 사천 원인데요. 다 띄고 오만 원에, 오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팔 번이었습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은요, 서연공방 신제품이죠. 아, 이렇게 딱 꽃송이가 너무 예쁘죠. 이렇게 딱 이렇게 나무 이파리 이렇게 잘 내어져 있는 이런 색감. 보라색도 너무 예뻐요. 여기 파란색에 딱꽃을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죠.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어요. 요거는 딱 세 색깔밖에 없고요. 어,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 서연공방 화분입니다. 요거는 사이즈가 구 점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팔, 구 점 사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죠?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보시면 너무 꽃도 이쁘죠? 그래서 하얀 바디를 가지고 있는 이런 아이들 개당 만 원씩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이었습니다. 네, 십 번입니다. 십 번은 본토 화분이에요. 아, 꽃다발을 연상케 하는 그런 화분, 하이, 음, 화분이죠. 이렇게 꽃을 아주 다닥다닥 아주 풍성하게 이렇게 그려놓은 이런 아이들이에요. 다 조각으로 한 다음에 색깔을 입혀놓은 그런, 어, 화분이죠. 이렇게 정말 뭉게구름처럼 몽실몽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 화분들이에요. 어, 이것도 신제품으로 나왔죠. 아, 예쁘게 되어 있고요. 다리도, 그 다음에 물구멍도, 그리고 무게감도 굉장히 아, 가볍게 나와져 있는 요 본토 화분입니다.
색감도 네 가지 컬러로 되어져 있고요. 아, 너무 예쁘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십일 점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그 다음에 내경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네, 이렇게 되어져 있죠. 요거는 개당 만 이천 원씩 네 개에 사만 팔천 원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번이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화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오늘도 즐거운 일들만 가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